칠월 십팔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열한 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총 누적 확진자 수는 만 삼천칠백십일 명입니다. 신규 격리 해제자는 오십구 명으로 현재 팔백구십팔 명이 격리 중이며 해외 유입 사례는 스물여덟 명이고 안타깝게도 어제는 사망자 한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애도의 말씀, 유가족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발생 현황을, 주요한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관악구 사무실 관련해서 새롭게 세 명이 추가로 확인되어서 누적 확진자는 총 열아홉 명이고 어제의 숫자에서 세 명이 재분류되어 어제와 비교하면 여섯 명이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경기도 수도권 방문 판매 모임과 관련해서 고양 원당 성당과 관련된 가족 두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총 누적 확진자는 사십사 명입니다. 서울 한화생명 관련해서 세 명이 추가로 확진되어 총 누적 확진자는 열한 명이고 서울 성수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이 확진되었습니다. 현재 접촉자 육십 명, 학생 오십칠 명, 교사 세 명인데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해외 유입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물여덟 명 중 검역 단계에서 열두 명이 확인되었고 입국 후에 지역사회에서 자가격리 중 열여섯 명이 확인되었습니다. 전체 유입 사례 스물여덟 명의 추정 유입 국가는 미주 다섯 명, 모두 미국입니다. 유럽이 두 명, 중국 외에 아시아가 스물한 명인데 우즈베키스탄이 일곱 명, 필리핀 세 명, 파키스탄 세 명 등입니다. 다음으로 주말을 맞아서 몇 가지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립니다. 우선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가 우려되는 주말의 종교 행사, 소모임에 대해서 취소 또는 비대면으로의 전환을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휴가철이기도 하기에 코로나십구 시대에 슬기로운 휴가를 보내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역수칙의 준수를 강조드립니다. 열이 난다든지 각종 비특이적인 증상이 나타나더라도 휴가를 미루거나 취소하시고 보건소에 문의한 후 진료를 검, 진료 및 검사를 받으시도록 부탁을 드리고, 되도록 휴가는 가족 단위의 소규모로 혼잡한 여행지 또는 시간대를 피해서 그리고 개별 차량을 이용해, 이용해서 이동하시도록 당부드립니다. 휴가지 현장에서는 이 미터 거리두기, 손 씻기, 그리고 실내 공간에서 반드시 마스크 착용, 삼밀 장소를 최대한 피하고 휴가지뿐만 아니라 인근의 음식점이나 또는 공중 접촉이 많은 장소에서는 역시 방역수칙을 철저히 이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수도권의 확진자가 한 자릿수인데 방역 대책에 변화가 있는지 궁금하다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감염병의 위기경보 단계는 네 단계 중에 가장 높은 단계인 심각 단계로서 아직까지는 어, 규모와 관련 없이 지역사회의 전파가 계속 발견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기경보의 어떤 변화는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브리핑 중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수도권을 중심으로 강화된 방역 조치에 대해서는 어, 현재의 발생 상황, 규모, 또 그동안의 감소 추세를 이어온 점 등을 고려해서 내부적으로 모니터링을 철저히 계속하고 또 추적 검사라든지 역학조사에 만전을 기하면서도 조치 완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논의와 검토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